안녕하세요, 영주님. 곧 영주님께 선보일 새 업데이트 소식을 가져왔어요. 간단히 소개드릴게요. 먼저 기사 최대 승급과 레벨이 확장됩니다. 십일 성 팔십 레벨까지 성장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팔십 레벨 기사는 얼마나 강할지 기대되네요. 다음으로 일부 건물 최대 레벨이 삼십일까지 확장됩니다. 영주성, 훈련소, 조각상 그리고 연구소가 해당되는데요. 특히 연구소는 삼십일 레벨 업그레이드 후에 새로운 연구트리도 해금된다고 하니 연구 준비도 미리 해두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십 티어 검병이 추가됩니다. 검병 훈련소 삼십일 레벨 달성 후 십 티어 훈련이 가능한데요. 다른 병종 십 티어는 순차적으로 출시 준비 중이라고 해요. 구 티어 병사들도 어마어마한 위력을 보여줬었는데 십 티어 병사는 또 얼마나 강할지 궁금하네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는 링크를 참고해주시고 다가올 업데이트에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부용!